구독은 했니? 안 했으면 지금 당장 해.
제발 그냥 숙소로 가주세요. 방제는 풀빌라인데 네 시간 방송 중 세 시간이 여수시내 쇼핑하는 게 말이 됩니까?
소금이 비키니 입을까?
여기 풀장 못 들어가는 거 아이가?
보트 위에는 괜찮다 했다. 짜잔. 소금이 비키니. 소키니 입었다. <laughs> 이 밤에 펌프질한다. 이 밤에 튜브 펌프질. 아빠 가자. 아빠 수영복 빨리 갈아입어라. 아니 안 춥다고. <laughs> 이 새벽에 물 들어가면 미친놈 아니야 진짜로? 어? 언니야 제발 도와줘. 언니야 제발. 언니야 도와줘.
아니야. 아니야.
아니 뭐 하는데?
아니 이 밤에 꼭 이렇게 해야 되나?
어, 뽑으라고 빨리.
다 불 다 꺼졌음. 아 진짜 이상해.
내 문자 너무 외로울 것 같아서 나 이래 입고 왔다.
여기 이 사람들 개짜가지고 이 밤에 불필나.
왜?
진짜 개짜가족이다. 이 시간에 누가 이걸 하고 앉아있냐고 진짜로. <laughs> 진짜 개짜가족 아니가 이거.
수영장 해봐. 수영장.
비 오는 것 같은데? 뭔가 느낌이? 들어가야겠다. 앉아. 유모차 아줌마 같은데. 저분은 할머니 아니에요. 저, 저분 이십 대예요. 아, 저 아저씨 뭐야 진짜. 아줌마 여기서 태극권 하네 안 돼? 무슨 노래 틀어줄까? <laughs> 아줌매들 놀러 왔네. <laughs> 개웃긴다.
까까오씨 까까없네요. 오 피크닉 가나요? 아닌데요. 까까없네요. 금진 저도 읽어줘요. 까까없네요. 나도 읽어줘요. 소통한 금지 왔다. 양아지 비키니 빼. 금지 분리해줘요. 까까없네요.
아싸, 사람 일도 없다. 우! 나는 왜 어우야 안 해줘? 아니야, 사람들이랑 같이 가봐.
아, 아이고 떨어졌어요.
와, 피크닉 세트다. 아니, 직원 아니가 여기. <laughs> 와.
아이고 아빠 이거를 밑에다가 깔고 했어야지.
<laughs>
감성이 없네.
사진 안 찍나?
내 갬성 아님. 그러면서 열심히 세팅은 한다 애가 또.
아니 아빠 사이다 따랐다 이거.
에이 참! 이거는 이렇게 놔두고.
뭐 있던 줄 알았는데 사이다 따라놨다고.
어, 아빠! 잠시만 기다려줘.
<laughs> 아빠 자연인 같아. 아빠 배영해줘 배영. 배영이 아닌 것 같은데? 와 씨. 언니야 보고 여기 가라 하자. 언니야 이거 찍어줄게. 아빠 여기 찍어줄게. 잠수해봐. 아빠 왜 옷을 벗냐? 언니야 아빠 옷 벗는다. 언니야 아빠 옷 벗는다고. 아니 <laughs> 안쓰러워서 보지를 못하겠다 진짜로. 아니 너무 안쓰럽다고 진짜. 이거 <laughs> 양현식 같다 진짜 아빠.
Under the sea.
아빠.
Under the sea.
아빠, 아빠 너무 안쓰러워서 눈물이.
와, 아빠 좋겠다.
왜 인생사진 건졌나?
어, 인생샷 건졌다.
언니야 나 찍어줘.
옆에 외국인은 우리 아빠예요.
아빠 못 참당한다고.
<laughs> 우리 아빠 배 좀 보세요. 어머 어머. Twerking 하래, 안에서. 에이 참. 아니 끝까지 들어가야지.
어?
끝까지 들어가야지. 시, 뚜레 시작.
아 싫어 무서워.
아니 아빠가 앞장서고 양은지가 아빠 발을 잡고 들어가라 그대로.
파파라치 해볼게.
뚜루루루 <laughs> 뚜루.
사람들 좋아하나?
어, 좋아한다. 엄청 웃기대.
사람들 좋아하나?
어.
됐어. 짤까?
어. 됐다 됐다. 괜찮다. 잘 나온 것 같다 지금. 아우.
아빠 와봐. 등 좀 태워줘. 아빠 와봐. 등 좀 타게.
<laughs> 어.
Ariel, listen to me.
에이. 아빠가 수영을 해야지.
Life under the sea is better than any.
아빠 그대로 <laughs> 추락했다.
아니 다시.
Life under the sea is better than anything they got up there.
<laughs> 간다. 한 번 더.
You dream about going up there, but that is a big mistake. Just look at the world.
아빠가 있어서 참 다행이다.
언니 한 번만 해봐. 여기 와봐. 내가 찍어줄게. 금지쇼 가재.
후.
금지 절로 가는데? 아빠 여기 와봐.
둘이서 타이타닉 포즈 취해봐봐 거기서. <laughs>
아빠! 여기에서 수영 좀 해. 어딜 가는데? 아빠 마스크. 마스크.
마스크 끼야 돼.
<laughs> 약간 질식할 것 같은 느낌이었어. 내가 한번 보여줄게, 섹시하게.
Every day I'm falling in love again.
되게 섹시하대.
진짜.
어, 되게 섹시한 물미역.
Every day I'm falling in love again.
어, 한 번만 더. 지금 너무 예쁘다.
You're so fabulous, girl.
지금 유튜브에 담을 영상은 없는데 썸네일은 몇 개 많이 나왔어.
어.
<laughs> 썸네일만 나왔어.
썸네일만 있으면 된다.
<laughs> 목욕탕에 가면은 꼭 이런 민폐지기는 애기들 있음.
나 수영한다.
효도, 효도, 효도 관광. 우리 아빠의 한숨. <laughs> 우리 아빠의 한숨.
어찌 그렇게 사셨나요?
<laughs>